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납치 감금 사건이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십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해하면 무서운 사진이라는 제목의 글과 함께 쓰레기통에서 나온 다양한 국가의 여권 사진이 게시됐다. 이 사진이 확산하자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캄보디아 납치 문제 심각한 것 같다고 충격과 우려의 반응이 이어졌다. 이런 가운데 지난 팔월에는 캄보디아 박람회를 다녀오겠다며 출국한 이십 대 한국인 대학생이 숨진 채 발견됐으며 현지 경찰은 사망 원인을 고문으로 인한 심장마비라고 발표해 충격을 준 바 있다. 외교부에 따르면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납치 신고 건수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연간 십에서 이십 건 수준이었으나 지난해 이백이십 건, 올해 팔월까지 삼백삼십 건으로 급증했다. 피해자 대부분은 고수익 해외 취업에 속아 범죄 조직에 납치된 사례인 것으로 전해졌다. 대통령실은 국가안보실장이 관계부처 티에프 회의를 열어 캄보디아 취업 사기 감금 피해와 관련 범죄 대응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또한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정부는 캄보디아 내 취업 사기 및 감금 피해로부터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을 다각도로 진행 중이라며 피해 근절을 위해 관련 조직 범죄에 대한 엄정한 법 집행도 해나갈 것이라고 강조했다.